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대전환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대전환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그 현장이 대전환이 있기를 바라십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오직 복음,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오직 전도, 오직 선교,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것으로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질 때 현장에 뭐가 생기냐? 도피성이 세워지게 됩니다. 도피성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냐? 도피성으로 가야 됩니다. 도피성으로 사람들이 오게 도와줘야 됩니다. 자, 도피성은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많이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누가 가냐면 살인을 저지른 사람 중에서 그냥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아니라 부지 중에 자기가 모르게 그냥 자기가 돌을 던져서 아무것도 사람도 없길래 그냥 휙 던졌는데 멀리 갑자기 지나가던 사람이 돌에 맞아서 사람이 죽게 되었다든지. 그냥 자기는 장난으로 사람을 밀었는데 그 사람이 넘어지면서 돌뿌리 부딪혀가지고 그 사람이 죽었다든지. 이런 식으로 임의로 고의로 살인의 의도를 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사람을 죽였을 때에 좀 억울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 도피성이라는 곳에 가서 거기서 있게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이 살인의 의도를 가지고 있었으면 반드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죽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 피해 보복으로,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더럽히지 말라 그랬습니다. 33절에 오늘 읽었던 민수기 35장 33절에 보면 그 땅을 더럽히지 말라. 왜 그 땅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냐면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그랬습니다. 피를 흘리면 그 땅이 더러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 흘림을, 만약에 땅이 피 흘림을 받았으면 반드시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도 흘려야지 그 더러워진 피가 씻겨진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피는 피로 씻어야 된다는 거죠. 피는 피로 씻어야 된다. 34절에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 구약에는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처럼 만약에 상대방이 누군가 우리 가족을 죽였다, 그러면 반드시 나도 상대방을 죽여야 돼요. 네. 구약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부재 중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은 도피성으로 가는데 언제까지 그 도피성에 있어야 되냐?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대제사장이 죽고 나면 그때 어떻게 되냐? 자유의 몸이 됩니다. 대제사장이 죽기 전까지는 계속 그 도피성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질렀는데, 그래서 내가 도피성에 피했는데 그때 마침 대제사장이 나이가 젊어. 그러면 아주 오랫동안 내가 도피성에 있어야겠죠. 근데 마침 그때 나이가, 대제사장의 나이가 예를 들어서 한 80, 90 됐어. 아, 그러면 이제 또 얼마 안 있겠죠. 어찌됐든 간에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다가 죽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자유의 몸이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대제사장이 누굽니까? 영적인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죽으셔야지 우리가 자유의 몸이 됩니다. 이 영적인 대제사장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가 자유의 몸이 되어진 겁니다. 이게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어라. 죽고 나면은 자유의 몸이 된다. 그 말은 뭐냐? 우리의 영적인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지만이 우리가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십자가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십자가 이전에는, 이 사건이 있기 전에는 부지 중에 죄를 지은 사람만 도피성에 갈 수 있었단 말이죠. 그러나 십자가 사건 이후로는 모든 죄인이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질렀던, 또 자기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죄를 저질렀던 간에 모든 죄인은 다 도피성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뭐와 똑같죠? 방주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 구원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구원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왜? 인간은요, 하나님 떠난 원죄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인간은요, 사단의 종노릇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요, 영적 배경이 지옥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도피성으로 들어가야 돼요. 구원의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 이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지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구원의 도피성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도피성 되신 예수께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도피성 되신 복음 안에서 해결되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구원에 대한 도피성 되신 그리스도께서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신 그 그리스도, 그리고 이사야 창세기 6장 14절에 누구든지 누구든지 들어오기만 하면 살게 되는 그 방주 되신 도피성. 도피성이 방주예요. 도피성이 방주. 그래서 구약에서는 부지 중에 살인한 자만 도피성에 갈 수 있었지만, 신약에서는 누구든지 누구든지 어떤 죄를 지었든 간에, 부지 중에 죄를 지었든 알고 죄를 지었든 누구든지 도피성만 가면 됩니다. 이 방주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방주의 도피성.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임마누엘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신 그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그 도피성. 구약의 모든 율법을 다 이루시고 인류의 구원을 이루신, 인류의 구원을 이뤘다 그래서 다 이루었다 그랬죠. 내가 죽음으로 해서 이 전 인류의 그 구원을 다 이루었다. 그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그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이 구원의 도피성이 아니면 인간은 어떤 누구도 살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도피성으로 들어가야지만 살 수가 있어요. 내가 아무리 공로를 많이 쌓아도 구원의 도피성 아니면은 절대로 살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선행을 많이 해도, 내가 아무리 도덕과 율법을 잘 지킨다 하더라도, 내가 아무리 남을 위해 희생적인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나에게 구원의 도피성이 없으면 나는 결국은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구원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내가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구원의 도피성으로 들어가지 못하면 그 많은 돈이 나를 살리지 못해요. 정말 나를 살릴 수 있는 구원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치유의 도피성으로 들어가야 돼요. 치유의 도피성. 우리의 과거의 여러 가지 상처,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여러 가지 문제들, 그리고 앞으로의 여러 가지 문제 사건들에 대한 여러 가지 불안들, 미래에 불안하잖아요. 지금 청년들이 얼마나 많이 미래에 불안해합니까? 그 청년들이 많이 지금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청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가 열심히 돈을 모아서 그리고 은행에다가 막 크게 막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아파트며 혹은 뭐 빌라며 그런데 전세를 겨우겨우 계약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다 가짜라. 어제 그 장로님하고 얘기를 해봤더니 장로님이 이제 그 공인중개사 그걸 한 10여 년 해가지고 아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게 다 공인중개사들이 다 알고 짜고 했다는 거예요. 그 공인중개사를 하다 보면 그런 유혹들이 되게 많이 생긴대요. 그럼 불법으로 돈을 많이 챙길 수 있는 그런 유혹들, 그런 구멍들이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 유혹, 구멍들이 많이 보이니까 그런 유혹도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그분이 하는 말이 뭐냐면 그 장로님이 양심적으로만 하면은 이거는 정말 괜찮은 직업이다. 양심적으로만 하면. 근데 그렇게 남을 속여가면서 사는 것은 당장은 돈을 많이 벌 수 있지만 그게 몇 년만 지나면 금방 사람들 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양심적으로 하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 많은 청년들이 자살하는 이 사건들이 왜 일어났냐? 그 공인중개사하고 그 다음에 그 사기치는 그 빌라 사기꾼들하고 다 짜고 한다는 거예요. 다 짜고. 그 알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 공인중개사 알면서 모르는 척하고 이게 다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 지금 법에서 이 빌라왕, 빌라 사기꾼들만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 공인중개사들도 처벌해야 돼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무슨 최소한 뭐 면허증을 다 취소시켜 버린다든지 그 자격증을 취소시켜 버린다든지 뭐 이렇게 뭔가를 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상처와 내게 있는 문제 그리고 또 미래에 대한 불안들 이런 걸 갖다가 어디로 가야 되냐? 내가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은 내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냐? 나를 치유하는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나를 치유하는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우리의 모든 과거의 상처, 이건 우리 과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 이건 우리 현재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불안, 뭐 때문에 그래요? 내가 미래에 불안한 거잖아요. 미래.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고, 우리 자녀의 그리고 미래, 이런 것들이 자꾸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과거와 현재, 모든 미래 문제까지 완전히 치유하는 이 삼시대를 치유하는 그 치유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치유의 도피성. 자, 이런 문제 있을 때에 치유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면서 거기서 뭘 하냐? 우리는 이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묵상의 시간, 콰이어트 타임이죠. 조용한 시간, 묵상의 도피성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어떻게 말씀의 은혜를 받는 겁니다. 이 묵상의 시간을 통해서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고, 또 강단의 이번 주 성경 본문을 가지고 또 묵상하고, 예, 이건 벌써 두 번 묵상할 수 있죠. 주신 말씀, 메시지를 가지고 묵상하고 또 본문을 가지고 또 묵상하고, 최소한 두 번은 우리가 한 주에 묵상할 수 있습니다. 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우리는 이런 문제들 속에서 기도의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기도의 도피성으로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 속으로. 복음에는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 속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부터 이제 복음의 능력 속으로, 이제 4월 이제 중요한 모든 일이 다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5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치유의 도피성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그 도피성으로 들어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어떤 영상을 봤더니 이 초등학생 글짓기, 전국에서 이렇게 초등학생 글짓기 대회, 특히 뭐 시 이런 거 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아이가 있는데, 그래서 단체 사진을 그 상 받은 아이들 수십 명이 와서 사진 찍었는데 대상 받은 아이만 참석을 안 했대요. 못 했대요. 그래서 그래 왜 그런가 싶어가지고 그 아이를 주소를 찾아서 이 방송 취재팀이 간 거예요. 방송 취재팀이 갔더니 멀리 이제 경상남도 어디에 산골에 살아. 산골에 사는데 엄마, 아빠, 그리고 이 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이고 그 다음에 동생이 있어. 그리고 남동생, 아들 둘, 그렇게 부모님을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엄마가 되게 건강했었어요. 도시에서 같이 살고 있었는데 건강했는데 어느 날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자꾸 안 좋아가지고 왜 이렇게 오래 몸이 안 좋지 해가지고 병원에 진료를 가러 왔더니 흉선암이라 가지고 이렇게 뭐 가슴 어디 쪽에 뭐 암이 발견한 거예요. 그것도 말기로. 그래가지고 이제 수술을 하고 엄마가 이제 치유를 목적으로 자기 혼자 이제 산에 들어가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자연인처럼 산에 들어가서 살려고 그랬는데 그 자녀들, 남자 아들들 둘이 다 엄마랑 헤어질 수 없다. 엄마랑 같이 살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시골로, 아주 그 시골 중에서도 약간 그 산골로 이 가족들이 함께 다 이사를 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편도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전적으로 아내를 돌보고 그래서 이제 같이 살고 있는 겁니다.
아내가 이제 그 수술을 하고 같이 이제 시골 내려와서 살고 있지만 아직 이제 시간이 많이 안 지나가서 지금도 조금만 활동하면 금방 이렇게 피곤하고 막 이렇게 애치애치하고 막 이제 그래요. 그런데 그 아들이, 첫째 아들이 그 초등학교 6학년인데 그 아들이 엄마 아픈 모습만 보면은 또 엄마 아픈 이야기만 나오면 뭘 하냐? 늘 책을 보는 겁니다. 그 시골에서 그 냇가에 앉아서 혹은 뭐 집 앞에 앉아서 늘, 늘 거의 24책이에요. 그러니까 그 책을 보면서 왜 그 책을 보고 있냐? 그 책을 읽는 동안에는 내가 엄마의 아픔을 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에 대한 걱정과 엄마에 대한 염려를 내가 잠시라도 책을 보는 동안은 내가 생각을 놓칠 수 있습니까? 놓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책을 그렇게 늘 이렇게 가까이 보다 보니까 이게 독서에 이런 저기 그 글짓기 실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받은 상만 해도 수십 장이에요. <laughs> 글짓기를 통해서 받은 상만. 얼마나 상을 많이 받았는지 수십 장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서 늘 이 친구는 엄마를 늘 걱정하고 엄마를 늘 염려하고 이제 그러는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친구의 도피성은 책이구나. 이 친구의 도피성은 독서구나. 그 독서를 통해서 자기의 어떤 고민과 염려를 잠시 내려놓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우리의 도피성은 어디냐? 구원의 도피성. 우리의 도피성은 어디냐? 치유의 도피성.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그렇죠. 디도서에. 자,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현장의 도피성. 근데 그 친구가 초등학교 6학년인데 얼굴도 잘생겼어요. 얼굴도 잘생기고 그런데 그렇게 막 가족을 늘 걱정하고, 예. 그 가족에 대한 그런 애틋한 마음을 이렇게 시로 했는데, 아우, 굉장히 저기 그 실력이 아주 뛰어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그 프로그램이 언제 프로그램인가 무슨 프로그램인가 나중에 봤더니 그 옛날에 그 TV에 몇 년 전에 그 초등학생들, 어린이들 중에서 영재를 찾는 영재 발굴단인가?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근데 그 영재 발굴단에서 찍었던 그 영상이더라고요. 그 친구는 무슨 영재냐? 아, 글짓기 영재 해가지고 어린애들 중에서 각 분야에 모든 여러 가지 수십 수백 가지 분야에 뛰어난 영재들을 직접 찾아가서 이렇게 인터뷰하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자, 우리는 현장의 도피성. 그래서 현장에 흑암을 꺾고 흑암을 무너뜨리는 그 도피성, 그 도피성을 우리는 들어가야 돼요. 현장 속에서. 현장 속에서 뭘 합니까? 힘을 얻고 지혜를 얻는 그 도피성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현장에서 힘을 얻는 도피성, 현장에서 지혜를 얻는 도피성. 내가 있는 현장에서. 왜 그러냐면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고 하지만 우리가 그걸 갖다가 현장에서 내가 그 힘과 그 지혜를 내가 얻지 못하면 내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주일에 받은 그 은혜를 현장으로 데려가라. 현장으로 가지고 가라. 현장에서 힘을 얻고 현장에서 지혜를 얻는 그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그러면서 뭘 합니까? 결국에 우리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사람을 살리는 도피성. 현장에 그 흐름을 갖다가 뭐하는 도피성? 대전환시키는 도피성. 현장에 그 흐르는 흐름, 그 흑암 문화의 흐름, 그 흑암 문화의 흐름을 갖다가 대전환시키는 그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이 응답과 축복이 여러분의 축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응답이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결론으로 이제 한 가지를 하면 됩니다. 뭘 하냐? 도피성으로 들어가서 또 도피성을 만드는 겁니다. 도피성을 만들어라. 무슨 도피성? 237을 살리는 도피성. 237 살리는 도피성. 그리고 5천 종족 살리는 그 도피성을 만들어라. 그 도피성 만들어라. 우리는 한국의 수많은 여러 가지 많은 나라에서 다민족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민족은 주로 세 종류로 들어와 있어요. 주로 외국인 노동자, 또 다문화 가정, 그리고 외국인 유학생. 주로 이게 세 분야로 다 들어와 있죠. 그래서 그분들을 살리기 위한 2, 3, 7, 5천 살리는, 5천 살리는 그 도피성을 만들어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볼게요. 사무엘하 22장. 사무엘하 22장에.
22장. 자, 다윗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3절 볼게요. 3절. 사무엘하 22장 3절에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시도다. 이런 망대를 만드는 겁니다. 나의 피난처 대신 피난처 되는 도피성, 높은 망대 되는 도피성, 나의 방패 되는 도피성, 네. 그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나의 요새 되는 도피성, 이 도피성을 만드는 거예요. 또 한번 찾아봅시다. 61 시편 61편 3절. 시편 61편 <clears throat> 시편 61편 3절에도 또 다윗이 또 얘기를 합니다. 시편 61편 3절에 보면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라. 여호와가 나의 망대다 그랬습니다. 이 피난처를 만드는 거예요. 이 도피성을 만드는 겁니다. 자, 62장 8절에도 보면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그죠? 이 도피성을 만드는 거죠. 피난처 되시는 도피성. 그 도피성에서 뭘 하냐? 그를 의지하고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랬습니다. 늘 24시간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누가 알아줍니까? 내가 사람한테 말하면요, 어떤 사람은요, 잘 위로하는 척하지만 또 그걸 다른 사람 다 얘기합니다. 또 아니면 얘기 안 해도 어떤 사람은 속으로 막 비웃어요. 아이고, 참. 이거 네가 그렇지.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응? 아, 어떤 사람은 아이고 그 정도 가지고 아이고 이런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 다 있어요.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2, 3, 7, 5천 종족 살리는 도피성을 만들어라. 그리고 뭘 하냐? 치유하는 도피성을 만들어라. 치유하는 도피성. 많은 사람들은 영적인 질병, 마음의 질병, 육신의 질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적 질병, 마음의 질병, 육신의 질병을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치유하는 질병, 치유하는 그 도피성을 만들어라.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 후대를 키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후대를 키우는 도피성을 만들어라.
후대를 키우는 도피성을 만들자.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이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않는, 기도로 그 문제를 뛰어넘는, 기도로 그 문제를 돌파하는 그 후대를 만들자. 그 후대를 키우는 도피성을 만들자. 저와 여러분이 이번 한 주간 동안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5월, 내일부터 5월달이 시작입니다. 자, 이때 우리는 뭘 해야 될 것이냐? 내가 도피성으로 들어가고 또 저와 여러분이 도피성을 만드는 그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나를 살리는 도피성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시고 사람 살리는 도피성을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